나일스 골프밀 쇼핑센터 내에 위치한 헬렌정 라인댄스에서 송년 모임을 가졌습니다. 팔십여 명이 한자리에 모여 한 해 동안 배운 자신의 댄스 실력을 선보였습니다.
신나는 춤을 통해 건강을 챙기고 노년도 즐길 수 있는 골프밀 헬렌정 라인댄스에서는 십칠 일 크리스마스 정기 공연을 가졌습니다. 드레스 코드는 따로 없었지만 칠팔십 명의 사람들 대부분이 크리스마스 분위기의 옷을 입고 와 다 함께 망년회 겸 크리스마스 파티에 참석했습니다. 파티에서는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노래와 간단한 동작에 맞춰 춤을 춥니다.
오늘은 어, 한 해를 어, 마무리하면서 망년회 겸 또 크리스마스 파티를 어, 하는데요.
남다른 교육 방법으로 많은 회원들을 이끌고 있는 헬렌정 원장은 이번 한 해에도 잘 마무리했고 회원들 모두가 만족했다며 자랑스러운 소감을 전했습니다. 또 일 년을 되돌아보며 열심히 따라와준 회원들에게 너무 고맙다는 말을 전했습니다.
너무너무 고맙죠. 단원들한테. 열심히 해주시고 또 마음이 너무 착해요. 단원들이. 그래가지고 이해심도 많고 서로 분란도 없고 사랑을 많이 서로 주고받고 또 저한테도 그렇게 따, 따뜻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.
올해는 팔 주년 겸 시카고 동포들의 건강을 위해 일곱 번 수업에 육십 불의 수업료 빅 세일을 진행한다고 합니다. 시카고 동포들이 시간 날 때마다 라인댄스에 참석해 건강도 찾고 춤 실력도 쌓으면 좋겠다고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.